하면서 그렇게 눈물을 흘립니다. 그리고 바다가 두렵고 무섭기 시작을 합니다. 아, 그러다가 아, 이가 이제 그 교회 선생님의 그 이 권유로 어, 태국의 그 쓰나미 지역을 봉사하러 어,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푸켓에 가서 봉사를 하는데 거기 한 또 어린 소녀가 아, 이, 이 쓰나미를 당해가지고 가족을 잃은 어린 소녀인데 한 일곱 살, 여덟 살 된 소녀인데 이 아이가 물이 무서워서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물 때문에 결국은 팔을 하나 잃었는데 그 바다가 무섭지만은 그 아이를 격려하기 위해서 물가에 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 바닷가에 가서 수영을 하면서 그 아이, 어린 소녀를 그곳에 물속에 들어오도록 하면서 같이 이제 서핑을 즐기는 그 상황 속에서 아, 하나님이 나에게도 이 한 팔로 서핑을 할 수 있겠구나 하면서 결국은 그 팔 하나로 서핑을 시작해서 어, 이 하와이 지역에서 오 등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미국 학생 서핑대회에서 우승을 하면서 외팔이 서퍼라 하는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열세 살 때 팔을 잃었던 그 한 자매에게 참 그를 위로해 줄 수 있었고 또 그 힘을 얻게 했던 것은 물론 쓰나미에 가서 한 어린 아이를 돕다가 교회에서 돕다가 다시 자신감을 갖게 되었지만은 그의 고백은 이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인생에서 여러 힘든 시기를 거치고 도전과 극복해야 할 여러 일을 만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를 극복했고 그가 나의 요새이심을 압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극복했고 그가 나의 요새이심을 압니다. 아, 하면서 어, 이제 에, 그가 그 후에 청년 목회자 아담 더크스와 결혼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오히려 영향을 주는, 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희, 희망이 있다, 소망이 있다. 아, 우리가 안 되는 일 때문에 낙담하고 실망하고 울 게 아니고 우리도 할 수 있다. 그런 소망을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부활절을 맞이해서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후 참 주님을 사랑했던 사람들 가운데 이제 두려워하기도 하고 울기도 했던 이런 사람들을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저들을 위로하고 어떻게 치료했는지 말씀으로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첫째, 부활하신 예수님은 슬픈 마리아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예수님을 사랑했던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무덤 밖에서 서서 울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누구보다도 가장 많이 슬퍼했기 때문에 절규하며 마음 앞에서 울었다고 했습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운다는 단어가 두 번씩이나 반복되어 있는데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그 받은 사랑이 너무 컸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죽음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울고 있더라는 그 단어가 나사로의 죽음과 야이로의 그 딸이 죽을 때 애곡하던 자들에게 사용했던 단어입니다. 다시 말해서 큰 소리로 감정을 억제하지 못하면서 통곡하고 울었다는 말입니다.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했으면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그 슬픔 때문에 이렇게 울었을까. 아, 그런데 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어찌하여 우느냐 하면서 묻는 것입니다. 여기에 예수님의 그 질문에 너무나 슬퍼서 이분이 예수님 줄 전혀 생각지 못하고 오히려 동산지기로 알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마리아 이름을 다정하게 부르셨습니다. 마리아야, 마리아야. 자기의 이름을 부른 그 음성은 너무나 낯익은 목소리였어요. 참 마리아를 불러주는 것은 그의 어떤 신분을 밝혀주는 것이기도 하고 또 자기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야릇한 어떤 느낌을 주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남편이 부르는 것, 또한 이제 자식이 부르는 것, 또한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이 부른 것과는 그 이름에 따라, 부르는 이름에 따라 느낌이 다른 것처럼 이 마리아가 그랬습니다. 그렇게 눈물을 흘리고 그렇게 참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엉엉대고 울고 있을 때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마리아야, 마리아야 평상시에 부르셨던 예수님의 음성이었던 것입니다. 그 순간 마리아는 예수님에 대해서 랍비여 하면서 예수님을 반갑게 맞이했던 것입니다. 랍비여, 이 말은 선생님이라는 뜻도 되고 이 표현은 나의 친애하는 주, 내가 존경하는 주라는 의미에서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마태복음에 보이는 다른 여인들처럼 그의 앞에 엎드려 그의 발을 아마 붙잡았을 것입니다. 선생님 하는 그 순간 마리아는 그렇게 눈물을 흘리고 통곡했던 그 눈물이 어딘가 사라지고 너무 반갑고 기뻐하는 마리아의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때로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빈 무덤에서 눈물을 흘릴 때가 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까운 사람이 돌아가셔서 그럴 수도 있고, 내 생활에 어렵고 힘들어서도 그럴 수도 있고, 살아가는데 너무 답답하고 힘들어서 그럴 수도 있고, 또한 내가 사랑했던 사람이 배반했다든지 너무 그 사람이 미워서 나만이 슬퍼하고 또한 눈물을 흘릴 때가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때 마리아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눈물이 기쁨으로 바뀌어졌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복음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났으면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눈물을 흘릴 때, 살기가 너무 빠듯해서 정말 눈물을 흘리고 싶은 그런 상황에 놓여 있을 때 주님은 우리의 이름을 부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일어나라고 부르게 될 것입니다. 나에게 맡기라고 주님은 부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면서 때때로 원치 않은 어려움이 있고 참 그곳에서 마음 아픈 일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고 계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망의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라는 책을 쓴 볼레터 스틸 크럼리라고 하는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예순여덟 살에 오엠에스 국제선교에서 일을 하셨던 분입니다. 이분에게도 여러분과 똑같이 자녀들이 있었고 또한 사랑하는 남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책자 속에서는 이 여인이 예수 믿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책을 내가 쓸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자녀는 네 살 때 백혈병으로 하나님이 이제 불러갔습니다. 여러분, 한 자녀를 잃는다는 것이 얼마나 정말 어머니로서 슬프고 힘든지 아시겠죠? 또한 둘째와 셋째 자녀가 함께 차를 타고 가다가 교통사고로 열여덟 살 된 또 열여섯 살 된 자녀를 천국으로 보내야만 되었습니다. 어머니로서 세 아들을 잃은 그 고통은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남편은 목사이면서 선교사였는데 서른세 살에 임파선 암의 일종인 호치킨 병을 앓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에게 마지막 남은 남편마저도 서른세 살에 잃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걸로써 고난이 끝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는 남편을 잃었고 세 자식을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제 대만에 가서 남편이 하던 그 선교 일을 대만에 가서 그 선교의 사역을 계속했던 것입니다. 그곳에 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영향을 미친 사람이었는데 쉰일곱 살 되던 해에 그가 선교를 하다가 한 그 어, 음침한 그런 지역에서 살인범을 만나게 되었고 그곳에서 성폭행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자식을 잃은 어머니, 남편을 잃은 아내, 또한 자기의 몸을 빼앗겨야만 되는 그 아픔. 이런 상황이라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원망할 것입니다. 나는 내 남편, 내 자식을 잃으면서까지 대만에 와서 복음을 전하고 또한 이것이 부르심이라고 일을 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고통과 아픔을 주십니까? 라고 나라도 나라도 하나님을 한번 원망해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가정에 이런 상황이 있다면, 여러분 생에 이런 과거가 있다면 여러분 어떠하겠어요? 잃어보지 않았다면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분은 모든 것을 잃은 거예요. 자기 몸마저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죽어가는 아들을 품에 안고 몸부림치던 밤에 그는 그 순간 하나님의 일의 말씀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남편이 숨 한 번 들이마시기 위해서 죽을 힘을 다 쓰던 그 밤에도 하나님은 자신을 찾아와 남편의 죽음에 대한 무섭고 두려움으로부터 평안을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이 이런 상황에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울 수밖에 없고 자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지만은 내가 버틸 수 있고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부활하신 주님께서 그때마다 나에게 들려준 그 음성을 나는 말하지 않으면 안 되었기 때문에 사망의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이 책을 쓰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과 나도 살아가면서 때때로 정말 이보다 더 힘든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한 어떤 사람은 이런 과정 속에서 힘들어하고 어려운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어떤 사람은 이보다 훨씬 어떤 적은 일로 또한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자매는 자식도 잃고 남편도 잃고 자기 몸도 잃으면서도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그를 위로해 주셨던, 그를 일으켜 세워주셨던 그 말씀이 있었기에 자기는 이 책을 썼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참 그렇게 눈물을 흘리며 통곡했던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마리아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를 위로하시고 치료하셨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든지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웅덩이에서, 그 늪에서 다시 일어나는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마음의 두려움을 이기게 하시는 부활의 주님을 우리는 십구 절에서 보게 되는데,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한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죽음 때문에 이제 슬퍼서 울게 되었고, 또 여기에 제자들은 두려워서 이제 두려워서 저희들이 모인 곳에 너무 두려워서 문을 닫아두는, 그러면서 그 안에서 불안하고 염려하고 걱정하는 저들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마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오히려 더 처참하고 비참할수록 제자들은 더 두려웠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그렇게 비참하게 죽인 군병들이 자기네들이 제자들이기 때문에 언제 찾아와서 우리에게도 예수님처럼 그런 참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그런 아픔을 가져다 줄지 모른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저들은 더 많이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문들을 닫았더니 라는 말이 복수로 기록됐는데 이중 삼중 겹겹, 겹겹이 걸어 잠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문을 이겹, 두 겹, 삼 겹으로 그들이 잠궜음에도 불구하고 군병들이 찾아올까 봐 두려워했던 제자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오셨습니다. 누가 문을 연 것도 아닌데 예수님이 그 안에 들어오셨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에게 뭐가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려운 저들에게, 불안한 저들에게, 염려한 저들에게 주님께서 저들에게 말씀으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할 때 이십 절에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뭐에 따라 기뻐하더라. 기뻐하더라. 그 돌아가신 주님이 부활하셔서 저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그 제자들은 두려움과 떨림은 어디론가 사라져버리고 저들은 기뻐했다. 이렇게 말씀을 했고, 예수님께서 또 이십일 절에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반복하면서 십구 절과 이십일 절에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은 다른 말로 샬롬이란 뜻인데 네 마음에 평안이 있을지라. 두려워하고 불안하고 염려하지 말고 네 마음에 평안이 있을지라. 이렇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항상 뭐하라고 했어요? 기뻐하라고 했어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사도 바울도 주 안에서 어떻게 기뻐하라고요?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항상 뭐하라? 기뻐하라. 좋은 일이 있을 때든지 또한 궂은 일이 있을 때든지 항상 기뻐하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면서 이십이 절에 주신 선물인데 그게 뭔지 아시죠? 성령을 주셨어요. 뭘 주셨어요? 성령을 주셨어요. 성령은 보혜사라는 뜻이 있고 그 보혜사란 말은 곁에 계시는 분, 곁에서 위로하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두렵고 불안하고 염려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성령께서 우리 곁에 계셔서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라는 의미에서 우리 안에 누구를 주셨어요? 성령님을 주셨어요. 여러분과 내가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우리 안에 누가 계신 줄 아시죠? 성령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뭐냐면은 우리 곁에서 어떤 어려움과 어떤 힘든 일과 나만이 아는 그런 아픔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고통스럽게 산다 할지라도 그 곁에서 남편 이상으로 자식 이상으로 우리 곁에서 우리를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세워주신다는 말씀입니다. 한때 미국 주요 신문의 칼럼니스트로서 상담가로서 명성을 떨쳤던 한 분이 있었는데 그분은 한 달에 그 미국의 만 통 이상의 편지를 독자로부터 받았다고 합니다. 한 기자가 한 달에 만 통을 받은 그 어 이제 이 상담가에게 찾아와서 그 많은 편지 중에 공통점이 무엇이요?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요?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그럴 때 제일 많은 순위는 저들이 두려움이었습니다. 살아가는데 두려움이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을 대상으로 사역하는 목사님이 이십 대 젊은이들을 가지고 있는 문제들 가운데 가장 심각한 문제 다섯 가지를 꼽으면서 공포, 두려움을 제일 순위로 꼽았습니다. 아니, 이십 대면 가장 건강하고 힘이 있는데 어떻게 젊은이들이 어, 가장 힘 있는 저들이 무슨 두려움이 있을 수 있, 있겠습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저들은 장래 문제 때문에 은근히 마음에 두려움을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 취직을 해야 되는데 앞으로 어떤 직장에 취직을 해야 되는가라는 두려움, 불안이 있었고, 또 젊은 나이에 갑자기 혹시 암이 걸리면 어떻게 하나, 죽으면 어떻게 하나, 또한 이제 이렇게 같이 공부하고 다 졸업을 하지만은 나중에 내가 이십, 삼십 년 후에 과연 나는 성공할 수 있을까? 결혼이라도 할 수 있을까? 어, 이런 불안, 두려움, 젊은이들에게 가장 많은 일 순위가 뭐냐? 그것은 두려움이었다고 말을 합니다. 우리 주님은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뭘 당하나? 환난을 당하나. 세상에서 너희가 고통을 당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고 핍박당할 수도 있고 슬픔을 당할 수도 있고 이 일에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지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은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뭐 했노라? 이겼노라. 우리 안에 성령을 주시고 그 성령이 우리를 위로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이기셨고 죽음을 이기셨고 죄를 이기셨고 사망을 이기신 분이십니다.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할 때 여러분 나는 승리의 삶을 살리라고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주님, 빈 무덤에서 찾지 말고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통해서 위로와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 내가 고민할 것이 아니고 염려할 것이 아니고 불안할 것이 아니고 울고 싶을 정도로 지쳐있는 그런 마음을 가질 것이 아니고 우리 곁에 계신 성령님께 의지하면서 부활하신 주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의 생물학자 에드워드 윌슨 교수가 재밌는 연구를 했습니다. 개미들이 그 동료 개미가 죽은 것을 눈으로 봐서 아는 것이 아니라 죽은 지 며칠 지나서 안다는 것을 그 연구 과정 속에서 알게 되었어요. 저들은 개미는 눈이 없기 때문에 예, 그들이 볼 수 없는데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아, 결국은 개미가 죽으면 그 몸에서 올레산이라는 냄새가 난다고 합니다. 올레산. 우리 사람이 죽으면 썩은 냄새가 나는 것처럼 올레산이라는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들이 아, 그 냄새를 통해서 누가 죽었구나 하고 그 개미들을 끌어다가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공동묘지에다가 갖다 버린대요. 그 냄새가 나는 개미들은 그들이 끌어다가 더 이상 그 집안에 냄새가 나지 못하도록, 썩은 냄새가 나지 못하도록 개미를, 죽은 개미를 끌어다가 공동묘지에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슨 교수가 뭔가 재밌겠다 생각을 하고 살아있는 개미에다가 올레산을 묻혔어요. 살아있는 개미에다가 올레산을 묻히니까 큰 개미들이 와가지고 그 살아있는 개미를 물어다가 공동묘지에 데려가더라는 거예요. 어? 살아있는 개미라도 올레산이 묻어있는 그 죽은 냄새가 나면 그 개미를 어디에다가? 공동묘지에다가 갖다가 버리더라. 계속 나오면 또 갖다 버리고 나오면 갖다 버리고 언제까지? 올레산의 냄새가 멈출 때까지 계속 버리는 것을 보면서 야, 신기하구나. 어, 이분으로서는 엄청난 것을 발견한 거죠. 그가 죽음의 냄새, 죽음의 향기가 나는 것은 어디다 갖다 버려요? 개미들도 공동묘지에 갖다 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어떻습니까? 죽음의 냄새 나는, 죽음의 향기가 나는 그러한 공동묘지, 빈 무덤에서 막달라 마리아처럼 혹시 울고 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처럼 두려워하고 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예수 믿었다고 하면서도 죽은 냄새와 죽음 향기를 드러내고 있다면 우리는 지금 공동묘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어떤 것이라도 도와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죽은 냄새 또한 죽음의 향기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우리 안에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살아있는 그리스도를 우리는 드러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음의 희망도 아니고 죽음의 꿈도 아니고 죽음의 사랑도 아니고 죽음의 강한 관계도 아니고 우리는 살아있는 관계, 살아있는 그런 꿈, 살아있는 소망을 갖고 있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부활절을 맞이해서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입니까? 때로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줄 줄 믿고 주님께 기도하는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지금도 불안하고 염려하고 걱정하는 사람입니까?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뭐하리라? 충만하리라. 부활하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은 냄새를 풍기는 여러분과 내가 되지 말고 살아있는 냄새를 풍기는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여러분과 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우리 안에 뭐가 있으니까? 생명이 있으니까. 우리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으니까. 복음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이 있으니까. 우리는 공동묘지를 향해 달려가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실망하고 낙담하고 불안하고 자녀들에 의해서 걱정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 공동묘지로 달려가는 사람이 아니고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야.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거야. 우리 하나님께서 책임을 져주실 거야. 하면서 여러분의 믿음이 하나님께 맡기는 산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변화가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우리 삶에 변화가 있어요. 오 주님, 나는 마리, 막달라 마리아나 제자들